경기도 광주는 참 좋은 집이 많습니다. 물론 요즘 언론에서 보신 것처럼 자재비와 인건비의 상승으로 가격대가 많이 올라갔지만 어떤 지역에서도 볼 수 없는 특별한 집들이 한 집 걸러 한 집 있을 정도로 계속해서 생겨나고 있습니다. 오늘의 집도 좋은 집 대열에서 한몫하고 있는 집인데요. 넓은 평수와 좋은 디자인, 특히 이 층 구조로 계단에 대한 부담이 적습니다. 안녕하세요. 당신의 집사 조규윤 부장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집은 경기도 광주시 오포읍 신현리에 위치한 고급 주택입니다. 이번 집의 가장 큰 특징은 밸런스가 좋다는 점입니다. 외부는 설레는 빨간 벽돌에 대지 면적이 백이십오 평 정도의 넉넉한 마당, 그리고 환상적인 조망이 특징이고, 내부는 갤러리 스타일의 미니멀한 디자인에 집과 관련된 대부분의 가전을 기본으로 제공해서 내부와 외부의 밸런스가 잘 맞아 높은 점수를 줄 수 있는 그런 집입니다. 대지 면적은 백이십오 평에 실내 면적은 일 층 삼십오 평, 이 층 삼십삼 평으로 총 육십팔 평의 면적을 사용합니다. 도시가스 상하수도 인입, 오폐수 직관으로 기반시설이 잘 갖춰져 있으며 단지에서 도보 오 분 거리에 있는 버스 정류장을 통해 분당선 서현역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분양 가격은 촬영한 타입은 십사억 구천만 원이고 십삼억 구천만 원의 다른 타입도 있습니다. 이제 세대 영상을 보실 차례입니다. 영상을 보기 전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점이나 방문 예약이 필요하시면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해당 단지는 총 네 세대로 건축됐습니다. 빨간 벽돌집 두 세대와 그레이톤의 벽돌집 두 세대로 구조도 다르고 분양 가격도 다릅니다. 주차는 벙커형으로 차량 두 대 가능합니다. 오버헤드 도어는 설치될 예정이고 수도와 전기시설을 갖췄습니다. 주차장 안쪽에서 계단으로 바로 연결되지는 않습니다.
정원으로 올라가는 계단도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벽면은 모노타일로, 계단재는 포천석을 이용해서 내구성을 높였습니다. 이곳의 대지는 백이십오 평으로 넉넉한데요. 건물을 기준으로 옆면과 뒷면에도 여유 공간이 있고 뒷면은 데크로 마감될 예정입니다. 앞마당은 딱 사용하기 좋은 크기입니다. 전체적으로 잔디가 시공되고 수도와 난간도 설치됐는데요. 옆집과 맞닿은 곳은 일 점 팔 미터 정도로 높게 난간을 설치했고 조망이 좋은 쪽은 철제 펜스를 사용해서 조망을 강조했습니다. 조망이 좋다는 것은 지대가 높다는 소리이기도 한데요. 이곳은 걱정하시는 만큼 급경사 지역이 아니어서 무난하게 오를 수 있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겠습니다. 현관이 넉넉합니다. 띄움 시공된 신발 수납장 다섯 칸에 일괄 소등 스위치, 양개형 스윙도어 중문이 설치됐고 통신 단자함은 슬라이딩 문으로 가려서 깔끔합니다. 어두운 톤의 원목 마루는 심플한 이곳의 분위기에 무게감을 실어줍니다. 개인적으로 바닥 면적이 삼십 평이 넘는 집은 이렇게 어두운 톤 마루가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주방에서 먼저 소개할 곳은 다이닝 공간입니다. 식탁 자리는 팔 인용까지 가능한 넉넉한 면적의 큰 창도 내었고 식탁 등의 선택도 좋습니다.
식탁 옆쪽으로는 홈바 공간도 있는데요. 이곳은 우리 집만의 작은 카페가 됩니다. 주방은 십일자 구조를 선택했습니다. 커다란 아일랜드장과 벽을 가득 메운 수납장은 부족함 없는 주방입니다. 상판과 미드웨이는 세라믹 제품을, 가구는 도장 가구를 선택했습니다. 후드는 매립형, 인덕션, 광파오븐, 식기세척기, 냉장고는 모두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주방 옆 다용도실에는 보조주방이 설치됐고 외부로 나갈 수 있는 문이 있습니다. 팬트리도 예쁘게 되어 있는데요. 조명이 설치된 장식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거실의 면적이 넉넉하고 천장고도 높아 공간감은 상상 이상입니다. 시스템 에어컨과 실링팬이 설치됐고 모든 벽체는 도장 시공이 됐습니다. 소파와 티비의 간격뿐만 아니라 소파 옆쪽의 공간도 충분해서 안마의자나 일 인용 리클라이너를 설치하기 좋습니다. 같은 톤을 유지하면서 질감이나 소재를 다르게 사용한 아트 월도 좋은 점수를 주고 싶고 책장과 에탄올 난로도 설치됐습니다.
이 타입은 주방과 거실이 완벽하게 분리되는데요. 다른 타입 중에는 일체형 구조도 있습니다. 일 층 면적이 서른다섯 평으로 일 층에 방이 있습니다. 붙박이장이 매립된 구조로 가구 배치가 깔끔하게 떨어집니다. 욕실은 집의 품격을 표현하는 바로미터입니다. 호텔급으로 시공된 디자인의 샤워부스, 비데 일체형 변기가 설치됐습니다. 계단 옆에는 창고가 있습니다. 계단은 폭이 적당하고 계단재는 마루와 톤을 맞춘 원목을 사용했습니다. 별도의 세탁실이 있습니다. 세탁기 건조기는 한쪽으로 놓고 큰 수납장에는 수전이 설치돼서 손빨래도 가능합니다. 이 층의 메인 욕실도 퀄리티가 좋은데요. 커다란 샤워부스와 안쪽으로 환기창이 있고 구성과 디자인이 좋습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이 방에는 작은 테라스가 연결되어 있는데요. 썬룸을 시공하면 실내처럼 쓸 수도 있고 지금처럼 야외 공간 자체로도 의미가 있습니다.
안방도 디자인을 신경 썼습니다. 침대 아트 월은 살라만더 톤을 사용해서 다크한 원목마루와 잘 어울리고 침대 헤드 뒤쪽으로 조명도 넣어드립니다. 안방에는 야외 테라스가 연결돼서 풍경을 감상하기도 바람을 즐기기도 좋습니다. 특히 이 층 테라스는 이 집에서 가장 조망이 좋은 곳입니다. 드레스룸도 잘 나왔는데요. 화장대도 설치됐고 스타일러와 액세서리장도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그리고 벽면을 따라 수납장이 설치돼서 부부의 옷을 충분히 수납할 수 있습니다. 안방 욕실은 더 특별하게 디자인됐습니다. 두 사람이 사용할 정도의 커다란 욕조, 그리고 저쪽 파티션으로 구분된 샤워 공간, 비데 일체형 변기와 수납형 세면대까지 타일의 선택도 동선도 전부 훌륭합니다.
전체적인 공간을 전부 소개했는데요. 아직 한 곳이 더 남았습니다. 삼 층을 올라가면 옥상이 있습니다. 한번 올라가 볼까요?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옥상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층의 면적이 서른세 평으로 옥상도 충분한 공간을 제공하는데요. 담도 높아서 안정감이 느껴집니다. 당신의 집사 조부장 채널은 좋은 영상을 통해 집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선별된 특별한 집들을 편안한 영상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홍보가 필요하신 현장의 경우도 연락 주시면 효율적인 홍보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